제자 개놈의 새끼, 개껌 새끼. 김새로? 네!
아, 김인찬! 네!
학교에서도 매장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한 애로 찍혀가지고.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 아가리입니다.
해피 아가리입니다. 어제 <laughs>
오월달 고상한 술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술은 좀 그래서 어, 비락 수정과 이게 신상이래요. 이거 제가 몇 년 전부터 먹던 건데.
야, 나 처음 봤어. 비락 수정과.
<laughs> 그리고 사각사각 복숭아 이거는 나도 처음 봐.
응. 그지? 닭동산.
맛동산.
고상한 술방,
제목, 제가 교수님 험담을 하는 것을 들으신 교수님.
<laughs> 재밌네.
<laughs> 대단해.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대학생입니다.
음.
제 고민은 아주 심각한데요. 올해로 삼 학년이 됐는데 전 일 학년 때부터 A 교수님께 찍혔어요.
음.
<laughs> 심지어 이 A 교수님과 같은 동네에 살고 있답니다.
최악이다.
Oh, no.
어.
찍힌 이유는 제 수업 태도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하. 그치만 전 학점이 사 점 삼칠인 학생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웃음 웃음. 어느 날 교수님이 상담을 오라고 했고 전 상담을 갔다가 교수가 <laughs> 교수, 벌써 이제 바뀌었어. 교수가로 바뀌었어. 교수가 하는 막말에 칼날 같은 큰 상처를 입어서 집에 가는 길에 엄마한테 울면서 전화를 했네요.
어머, 어머. 너무 어떤 말을 하셨길래? 교수! 그 새끼가 뭘 알아! 나에 대해서! 쥐가 뭔데? 쥐가 뭐야? 개새끼! 개껌 새끼! 라고 해버렸는데 그걸 뒤에서 들으셨더라고요.
머쓱.
알고 보니 같은 버스를 타고 오셨고 전 그것도 모르고 <laughs> 흐흐흐흐. 아무튼 사단이 일어났고 전 죄송합니다를 연거푸 외쳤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맘 같아선 죄송하다고 하기 싫지만 그건 어리석은 행동이니 죄송하다고 머리 조아리며 사과하고 있는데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정말 다른 학교로 진지하게 편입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고상한 술방.
얼마나 폭언을 하셨으면은 칼날 같은 상처를 갖고 울면서 엄마한테 전화를 할 정도일까요?
솔직히 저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풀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교수님, 좋은 교수님들도 많으시지만 어, 교수 사회 자체가 좀 권위적인 게 좀 강하기 때문에 어, 제자가 욕하는 걸 뒤에서 들었다?
음. 맞아요.
더 괘씸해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해결될 수 없을 것 같아요.
똑같이 그 지금 같은 동네 사신다 했잖아요. 그 동선을 파악하셔서 이번엔 실수인 척 칭찬을 하시는 거 어떠세요?
아니면은 교수님한테 쿠폰을 드려요.
음.
나를 마음껏 욕할 수 있는 기회를 어, 드리겠다. 제가 교수님이 했던 그 루트대로 뒤에서 다 듣고 있겠다. <laughs> 교수님도 어머니께 전화해가지고 계좌 개놈의 새끼, 개껌 새끼. 내가 뭐라 했다고 내가 욕해더라고.
야, 개자감 새끼가 날 뭘 알아.
개껌 새끼. 이렇게 욕할 기회를 드리겠다고 말하세요.
<laughs> 음.
<laughs>
고상한 술방.
어, 욕을 하거나 험담을 하는데 내가 주의를 해야 되겠다라는 걸 이참에 배우는 것도 필요하겠죠.
맞아요. 예.
예.
남 얘기는 그렇게 밖에서 크게 하면 안 돼요.
응. 응. 집에, 집에서, <laughs> 집에, 교수 개껌.
<laughs> 집에서 조용히 혼잣말로. <laughs> 아.
엄마 귓속말 돼. 엄마 귓속말. 교수. 진짜, 엄마, 엄마!
아, 혜연아, 우리 여기 집인데 무슨 귓속말을 하니?
그럴 수도 있어. 같은 말, 같은 말이니까 들리잖아.
아, 아, 아.
교수 그게 몇 동에 사는 놈인데. 이렇게.
어, 아니면 몇 동 사는지 알면은 거기다가 이렇게 뭐 <laughs>
쪽지라도. 쪽지라도.
아니면 개새끼, 개, 개껌새끼?
개껌 새끼.
개껌새끼, 개새끼가 원래 말버릇인 것 마냥 <laughs> 항상 하고 다니시는 것도 하나 방법이라는 생각을.
라임처럼 해. 뭐 가라사대처럼 그래 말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개껌새끼. <laughs>
그러다가 이제 영원히 이제 학교에서도 매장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한 애로 찍혀가지고 학우들 사이에서도.
우와, 개새끼 지나간다고.
<laughs> 야, 이상한 애 왔어.
<laughs> 개껌이다, 개껌.
<laughs>
개껌으로 통하실 수 있다는 그 위험성을.
고상한 술방.
지금 삼 학년이시니까 조금만 더 버티세요.
음.
최대한 그 교수님과 이제 부딪힐 일 없게. 응. 그거 화이팅 하셔서 편입은 오버합니다.
네. 네.
아니면은 개명하세요. 지금.
개명하면 뭐야, 얼굴이 똑같은데.
그러니까 출석할 때는 마스크나 이렇게 모자 쓰고 목소리 예.
<laughs>
<laughs> 김힘찬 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힘찬 중성적이잖아 뭔가.
아, 힘찬으로 하라고? <laughs> 어.
<laughs> 수업 때도 누구보다 좋게 제일 앞자리에서.
아, 그래, 환결, 환골 탈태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아, 이름 김새롬 이런 게 새롭게 태어났다. <laughs> 김새롬 네. <laughs> 개명까지 추천드립니다.
고상한 술방.
진짜 무서운 교수님들은 이렇게 말 안 하고 있다가 저 교수님 나 모르겠지?
음.
당연히 교수, 사람 많으니까 이름 모르겠지 했는데 몇 년 후에 갔는데 그때 너 출티했잖아 이렇게 말하는 교수님이 진짜 무서운 교수님이. 일 학년 때 맨날 일 교시에 하는 수업이 있어.
음.
재수강자들이 많아가지고 다 뒤에 앉아가지고 나는 늘 앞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앉았어야 됐어.
음. 음.
늘 이렇게 잤거든?
음.
그러고 나서 소름 돋게 삼 년 뒤에 교수님이랑 어떻게 하다 밥을 먹게 되는데 교수님이 그때 세 번째 줄에서 아침마다 졸았잖아. 아이고.
삼 년 뒤에?
응. 그래서 아니, 이 학년 때 그 교수님 조교를 했었거든?
어머, 어머, 소름 돋는다.
근데 그때는 아무 말이 없었어. <laughs> 조교할 때는 아무 말이 없었거든?
아니, 교수님들 쓸데없이 기억력이 좋아. 그래가지고.
조교할 때는 아유 잘했어요 이렇게 맨날 칭찬했거든? 그러고 나 삼 학년 때 갑자기 나한테 아, 그때 맨날 잤었잖아요.
<laughs>
하하하하.
고상한 술방.
저도 근데 출, 출티하고 마, 출, 마, 출티 많이 했어요. 다 알고 있겠다, 그러면. 그치?
그치?
어쩐지 다 빚 뿌리더라고.
<laughs> 출퇴를 하는 건 어김없이 다 빅불이었어.
난 출티는 잘 안 했다.
어, 그래도 B 마이너 안 주신 게 어디야.
출티는 너무 심장 쫄리잖아. 나는 늘 그런 역할. 애들 다 출티하고 남아서 야, 교수님이 다시 출석 부른다!
아, 야, 부른다! <laughs> 맞아.
이러면.
그런 친구가 필요했어. 고마웠다, 혜윤아.
음.
<laughs>
근데 그때 들어온 애들은 이미 다 찍혔지. 정혜윤 뭐, 네, 뭐 이렇게 하고 있으면 멀리서부터 막 이, 막 이 발소리가 지금 옆에 애들 뛰어오는 소리야.
고상한 술방.
여러분, 교수님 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도 무슨 찍고 이렇게 유치한 거 하지 마세요.
교수님
대학 교수 시계나 돼가지고 무슨 학생을 찍고 그래요.
아니 왜 그러지?
아니 태도 좀 나쁠 수도 있지. 뭐 그 앞에서 뭐 삼겹살을 구워 먹었어, 뭘 해먹었어.
아니 태도가 나쁘다는 게 어떤 스타일의 태도가 나쁘다는 거야?
내 말이 너무 구... 사람이 인간적으로 좀 딴짓할 수 있는 거 그런 거잖아.
나 옛날에 진짜 내, 내가, 내가 그 가게 교수님 한 번 만난 적도 있는데 그 교수님은 수업 시간에 자기만 봐야 된다는 거야. 자기만 봐야 돼.
대학이야.
손도, 손을 무조건 위에 올리래.
어?
이렇게 손, 핸드폰 이런 거 할까봐.
아니 무슨 뭐야 대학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핸드폰, 노트북 이런 거 다 안 되고 자기만 봐야 된대. 그래. <laughs> 나는 이중전공인데 나 이중전공인데 너무 우리 과랑 분위기가 달라서 너무 무서운 거야.
아니 애정 결핍 아니세요? 그 정도. 아니 자기만 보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니 본인은 눈이 두 개인데 어떻게 자기만 봐요? 애들 눈 두 개인데.
아니 그런데 그 나는 그 뒤에 앉았어. 늘 이렇게 뒤에 앉았는데 소름 돋게 그 일 점 공 하는 애들은 그 교수님 움직이는 대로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나는 너무 무서운 거야 그게.
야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안 했다.
근데 수업 근데 수업을 진짜 잘 가르쳤어.
잘못했지만. 아 그래?
수업을 진짜 잘 가르쳐가지고 볼 수밖에 없게 하긴 했어.
그러면
근데 진짜 잘 가르치긴 잘 가르치더라.
아 알고 보니 마성의 교수님.
진짜 잘 가르치긴 잘 진짜 잘 가르치긴 하더라.
치명적인 <laughs> 치명적인 강의력의 교수님.
<laughs> 어, 너무 잘 가르쳐서 나도 깜짝 놀랐어.
또 할 말이 없네.
<laughs> 어, 어.
실력이 좋으시다니까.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 뭐 태도 이런 거 그 사람 요구할 만하다라고 생각했지.
<laughs>
<laughs>
고상한 술방.
결국은 우리 교수님들 고생이 많으시다.
음, 교수님들, <laughs>
하지만 학생들은, 학생들도 학생들 그런 거 대학생 처음이니까 너무
그럼요. 이 스승의 날 있으면 이제 제자의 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삼 학년, 삼 학년이면 뭐 일 학년 때 좀 모를 수도 있죠.
제자의 날 때도 좀 챙겨주세요.
그런 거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라. 삼, 사 학년 되면 다 또 발등 떨어져가지고 또, 또 열심히 듣게 돼요. 학점 다 이제 하려고.
어.
그러니까 서로 저희 이해해주면서 아름다운 대학생활, 우리 기말고사 곧 다가오시니까 마무리 잘 하시고 과제 잘 하시고 저희 해피아가리도 과제하다가 정주행하시면 더 좋고요.
김새로?
<laughs> 아, 김인찬!
네!
네!
<laughs> 그러면 모두 다음 주에 봐요.
<laughs> 바이바이.
안녕. 아, 고민.
경청.
고상한 술방.
우리도 학교 다닐 때 아무리 공부 잘하고 이래도 모범적, 어, 모범적이고 이런 애들을 좋아하는 그 선생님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맞아. 태도가 별로면 맞아.
그래서 나는 뭐지 그런 선생님들이 나를 싫어해서 나도 싫어했어요.
음, 나도. 나도 나도 같은 과였구나.
나도 싫어했어요, 그들을.
아니 근데 너무 근데 막말하시는 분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감정이입이 자꾸 되네요. 울렸잖아요, 학생. 학생 울리는 교수 그렇게 흔, 흔합니까?
교수가 그렇게 따로 부른다는 것도 흔한 일이 아니야.
네.
<laughs>
그러니까 다음에는 그러면은 신고를 하시는 게 어떨지. 녹음했다가 그럼 영원히 그 학교를 못 나가겠지?